오케이.
오늘 컨텐츠 재밌을 것 같아. <laughs> 굉장히 텐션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예, 이건 본능적인 거예요. 저희가 여자 연예인분들 중에서 어울릴 것 같은 항공사 한번 올렸는데 반응이 너무 뜨거워. 인스타가 나 깜짝 놀라. 우리 최다 view수 아니야? 빠밤! 준비는 하고 <laughs> 계시는 거죠. 재미있게 놀면서 같이 준비하면 좋으니까. 근데 댓글을 보셨죠? 남자 승무원, 남승무원도 해주세요. 바로 끼려왔다 아이가. 그래서 오늘은 남자 승무원, 또 저희 피디님이 7명의 사진을 저 아예 모르거든요. 지금 이제 바로 폴더 열면 남자 사진이 뜰 텐데 이 배우님들은 어떤 항공사와 어울리는지 이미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두둔. 유승호님. 그러니까 역변 없이 잘 자란 사람이잖아. 일단 요 사진은 미소도 좀 없고 되게 이제 그윽한 눈매와 이동욱님의 절차를 좀 따라가는 느낌이야. 그리고 눈썹이 이렇게 짙은 사람인지 처음 알았어. 이목구비가 굉장히 탄탄한데 저는 약간 키가 크신가요? 키가 별로 안 크다. 175. 그러면은 제주로 끼려. 대형 항공사보다는 그래도 이제 소형 항공기를 운행하는, 단일 기종 운행하는 항공사가 조금 그래도 키가 조금 관대할 수밖에 없어요. 오버헤드비나 이런 거. 그래서 이제 LCC로 넘어왔고, 왜 이렇게 그 제주의 그 상큼한 느낌이 잘 어울리지? 잘생겼는데 상큼한 거 있잖아. 그 어릴 때도 우리가 봤던 그 집으로의 그 느낌과 지금 이 건장하게 잘 자란 게 뭔가 사람을 몽글몽글하게 만드네. <laughs> 그래서 유승호님은 제주가 아닐까 합니다. 아, 잘 컸네. <laughs> 우리 유승호님은 그냥 막냉이 같아. 그냥 1년차로 갑시다. 아구! 약간 이렇게. 다음. 근데 이분은 최근에 이미지가 바뀌었어. 원래 되게 강한 느낌이었잖아요. 김우빈. <laughs> 정재영 유튜브에 나왔는데 눈빛이 너무 선해졌더라. 그러니까 사람이 한번 큰 고비를 넘고 나니까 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져 보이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김우빈님은 서우대가 너무 피지컬이 좋으시잖아요. 일단 이렇게 큰 키와 장신을 원하는 항공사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이스타하고 진에어가 거의 대놓고 시원시원한 남자들 뽑아요. 저는 약간 이스타가 보입니다. 이상하게 이스타는 잘생기진 않았지만 호감형이거나 완전 매끈한 라인으로 잘생긴 사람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면서 피지컬이 좋아. 그러니까 왜 운동에 미친 사람들 있잖아. 운동 막 하는 느낌. 어쨌든 또 안전에 굉장히 포커스를 맞추는 항공사다 보니까 이렇게 건장한 체격을 가지신 분들이 기내에 있어. 손님들 그냥 아, 안심이야. <laughs> 그냥 다리 뻗고 잘 것 같아. <laughs> 김우빈님은 5년차 정도 돼가지고 이 정도면은 사무장 1년차에서 2년차, 그러니까 대리 1, 2년차 정도 되거든요. 제대로 승진했을 때. 승무원으로서의 업무는 잘하는데 아직 사무장으로서는 조금 서툰 거야. 그래서 약간 인간미가 자꾸 툴툴툴 나와. 완벽할 것 같잖아. 자꾸 인간미가 툴툴툴 새. 아, 그랬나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뭔가 꿋꿋이 일하는 느낌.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엄마야. 주지훈님이신데요. 그러니까 약간 잘생겼는데 허당미 있잖아. 아시아나 가자. 왜 이렇게 아시아나 느낌이 나니? 그냥 이미지적으로나 톤을 봤을 때 아시아나 유니폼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피부톤이나 이런 것들. 어쨌든 키가 크시잖아요. 대형 항공사에서 너무나 좋아할 상이고 딱 그 유니폼에 공항을 걸어간다? 모세의 기적처럼 여자들이 쫙 하고 되게 할 것 같은데. 완전 베테랑 객실 사무장입니다. 절대 복도에 나오지 않아. 아일에 한 14시간 비행 중에 한 번밖에 안 나와. 근데 그 사람이 서 있다는 그 존재감만으로도 압박이 심해가지고 승무원들이 겁나 열심히 일할 것 같아. 사무장님 뒤에서 보고 계셔. 왜냐면 지금 사진 봐봐. 잘하고 있나? 약간 이 느낌이잖아. 주지훈님이 뒷갤리에 있다? 그날은 그냥 일 뭐든지 잘 돌아가는 날이야. 그리고 왠지 난동을 일으킬 것 같은 난동 승객이 나왔어. 주지훈님이 하는 순간 예? 하고 나갈 것 같아. 그 다음, 아, 엄마야, 이분 한때 내 이상형이긴 했습니다. 손석구님. 아, 근데 저는요, 손석구님은 국내는 안 될 것 같아요. 약간 국내상은 아닌 것 같아. 약간 외항사야. 싱가포르. <laughs> 솔직히 승무원 쪽보다 기장 쪽의 얼굴이야. 지금 다시 보니까. 그죠? 레이밴 선글라스 딱 쓰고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captain, this is captain 딱 하면서 아마 겁나 멋있을 것 같아. 그 다음 사진 참 잘 갖고 왔다. <laughs> 띄워주시잖아요. 박보검님. 이분은 제가 여자 배우 편에서 고윤정님께 말씀드린 거랑 똑같습니다. 아니, 근데 이 사람은 그냥 프리패스상으로 할게요. 고윤정님이시잖아요. 프리패스상. 안 좋아할 곳이 없을 것 같습니다. 대한항공도 좋아하고 티웨이에서도 좋아하고 어디서든 오신다면 그죠, 어서 오십시오 하고 모셔올 것 같은데, 일단 선이 굉장히 얇고 그러니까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잖아요. 깔끔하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심지어 외항사에서도 엄청 좋아할 거예요. 근데 이 사진으로는 한 2, 3년 차밖에 안 돼 보여요. 1, 2년 차 느낌은 아닐 것 같아. 자, 넘어갈게요. 근데 너무 쟁쟁한 사람들을 데리고 왔다. 내가 너무 어렵잖아. 차은우님. 너무 대단한 사람을 데리고 와서 만인의 사랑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 아, 이분도 거의 프리패스상 2에 가깝긴 한데 약간 지금 스치는 이미지로는 되게 메인상이야. 그러니까 항상 센터상이고 뭔가 대한민국을 대표할 것 같은 느낌이잖아. 대한항공으로 가자. 넌 대표해라. <laughs> 우리나라의 얼굴이 되어라. <laughs> 그러려면 대한항공으로 가야 된다 라는 느낌이라서 대한항공 한번 끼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밥 사주고 싶은 동생 정해인입니다. <laughs> 지금 제가 여러 가지 나무위키 정보를 보고 있는데 별명이 정해달, 행자님, 뭐 떵깨, 그러니까 약간 강쥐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댕댕이상, 좀 퇴폐미가 있는 손석구님이랑은 정반대 선상에 있는 분이잖아요.
근데 이 미소를 짓는 느낌을 보니까 약간 아까 처음에 유승호님이나 좀 박보검님이랑 약간 같은 계열이야. 완전 다 같지는 않지만 비슷한 그 군 안에는 있어. 정해인님은 근데 약간 뱀파이어다. 그러니까 나이를 모르겠어. 어려 보이는 느낌도 있는데 또 되게 원숙한 느낌도 또 되게 존재해. 그래서 나이가 개념이 안 가서 같이 비행을 처음 왔어. 좀 내가 나이가 있는 한 13년차 사무장이야. 처음 딱 봤어. 아, 뭐 2, 3년차밖에 안 됐겠네. 아, 가르쳐줘야겠다 하고 딱 봤는데 <laughs> 꽤 경력이 있어. 어머, 뭐야? 이러면서 뭔가 알고 싶은 느낌. 그래서 제가 굳이 이분을 좀 끼려본다면 이 느낌, 그냥 이 이미지로는 에어로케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잖아요. 에어로케이의 그 블루 컬러와 좀 자유로운 느낌이 있잖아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 나의 부사수로? 일단 차은우 너무 완벽해서 탈락. 부담스러워. <laughs> 주지훈 무서워서 탈락. 손석구? 아, 운항 가세요. <laughs> 탈락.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약간 우리나라에서 좋아하는 남승무원상은 좀 부드럽고 깨끗한 느낌을 선호할 수밖에 없어. 강쥐상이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정해인님으로 하겠습니다. 밥 사줄게. <laughs> 진짜 장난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제발 장난이에요. 다시 한번. 난 그래 정해인 갈게. <laughs> 자, 여기까지. 이번에도 한번 남승 끓여봤는데요. 저희 함께하는 남자 준비생들도 계시니까 언제든지, 특히 저희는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 선생님들이 계십니다. 준비할 때 외롭지 않습니다. 사실 남자들끼리만의 통하는 게 또 있잖아요. 저희 선생님들이 정서적인 부분부터 멘탈적인 부분 다 챙겨주면서 실력 확실히 끌어올려 줄 테니까 몬스터크루로 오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끼리 고군분투하면서 스터디를 하고 있는데 도저히 방향성을 모르겠다. 아래 저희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걸어드리겠습니다. 합격할지니 저희가 기습 방문해서 피드백 드리는 거, 얼굴 나오는 거 두려워요. 저희가 가려드릴게요. 신청해주시면 저희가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탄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